이게 카톡을 전체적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다시 한번 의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.
처음에 회의했던 대로 마을에 그 주소지가 돼 있고 그리고 세대주가 돼 있고, 그러니까 이 앞에 우리 첫 회의 때 어떻게 그냥 이 초대를 할 수 있는, 초대할 수 있는 권한은 이 다른 여기 주민들 초대할 수 있는 권한은 통장님한테 했단 말이에요. 그때 당시에 통장님 외에는 초대를 못 해요. 안 그러면 나도 다 초대할 수가 있어. 여기 사는 친구들. 그러면은 기준이 어긋나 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때 초대할 수 있는 권한을 통장님한테 위임을 했기 때문에 어떤 누구를 초대하고 싶다 그러면 통장님한테 건의를 해가지고 통장님은 그 전체 다 누구 초대합니다 하고 초대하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.
그래도 우리.